안녕하세요. 기술사 이덕길입니다. 전기설비 두 번째 시간 전선의 접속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삼백십오 페이지 전선의 접속입니다. 전선의 접속이 뭔지 간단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전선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 또 전선이 있는데 여기부터 여기 시작, 시작점부터 시작점인데 여기가 끝점이에요. 근데 전선이 이만큼의 길이가 없어요. 그러려면 이제 두 개의 선을 이어야 되죠. 두 개의 선을 이어야 되는데 이런 것을 전선의 접속이라고 합니다. 뭐 선이 짧아서 전선을 접속할 수도 있고, 전선이 만약에 공장에서 생산대에서 나오는 게 백 미터인데 이백 미터를 연결할 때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이럴 때 백 미터, 백 미터의 전선을 두 개를 이어야죠. 이런 것을 전선의 접속이라고 합니다. 자, 전선의 접속 삼백십오 페이지 보면은 전선의 접속의 기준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나와요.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시험에 자주 나오는 거겠죠. 전선의 세기를 이십 퍼센트 이상 감소시키면 안 된다고 나와 있어요. 자, 이게 가장 많이 나오는데 전선의 세기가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전선이 이렇게 있습니다. 전선을 여기서 이렇게 잡아당기고 여기 또 양 끝에서 이렇게 잡아당기는데 이 잡아당기는 힘의 합이 이 백 뉴턴으로 잡아당길 때 여기가 끊어졌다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럴 때 전선의 세기를 백 뉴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장 강도, 그 인장 하중이라고 하죠. 이게 전선의 세기인데 만약에 전선을 이렇게 접속했을 때, 어, 쇠 전선은 백 뉴턴일 때 끊어졌는데 전선을 접속했는데 오십 뉴턴의 힘으로 끊어졌어요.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 이상 감소시키지 말라니까 적어도 팔십 뉴턴까지는 버텨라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백 뉴턴의 힘으로 끊어졌, 원래 쇠 전선이 백 뉴턴의 힘으로 끊어진다면은 전선을 접속했을 때는 이것보다 한 이십 퍼센트 감소시킨 팔십에는 버텨라 이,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말하면은 이십 퍼센트 이상 감소시키면 안 되는 거죠. 팔십 정도 버텨야 되고 반대로 말하면은 이십 퍼센트 이상 감소시키면 안 되는 거죠. 이십 퍼센트 이상 감소시켰다. 만약에 이십일 퍼센트를 감소시켰으면은 칠십구에 끊어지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부터는 이 전선의 세기를 감소시키지 않기 위해서 전선을 튼튼하게 접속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 가지 방법이 나오는데요. 첫 번째 트위스트 접속부터 보겠습니다. 이 트위스트 접속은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시-, 교차로 십자로 교차한 다음에 이 순번의 순서대로, 이 순번의 순서대로 이렇게 접속을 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실제 완성되는 접속된 완성품이 이렇게 접속이 되는데, 현장에서는 쥐꼬리 접속을 가장 많이 쓰죠. 좀 이따가 쥐꼬리 접속을 배울 건데요. 어쨌든 이 트위스트 접속은 육 밀리미터 이하 단선에 적용합니다. 이 트위스트 접속에 대해서 교재에는 여러 가지 기준이 나오는데요. 가장 중요한 게 육 밀리미터 이하의 단선에 적용합니다. 이게 가장 시험에 많이 나와요. 이 시험 문제에 이렇게 나옵니다. 육 밀리미터 이하의 단선에 적용되는 전선의 접속 방법은 이렇게 하면 답이 트위스트 접속이 되고, 또 문제에서 이 트위스트 접속은 몇 밀리미터 이하의 단선에 적용되는지 이렇게 나올 수도 있죠. 그럼 답이 육 밀리미터 이하가 되겠죠. 자, 그 다음 페이지 브리타니아 접속입니다. 이 브리타니아 접속은 이 선을 까서 맞댄 뒤에 이 추가 선으로 더 보강한 전선의 접속 방법이에요. 그래서 브리타니아 접속은 완성된 게 이런 모양인데, 이것도 역시 중요한 게 어떤 전선에 사용하는지 이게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게 됩니다. 이 브리타니아 접속은 십 밀리미터 이상의 단선에 적용됩니다. 방금 트위스트 접속에서는 육 밀리미터 이하였죠. 육 밀리미터 이하였고 이제 십 밀리미터 이하 이상, 십 밀리미터 이상에는 브리타니아 접속이 적용됩니다. 자, 이렇게 십 밀리미터 이상에는 브리타니아 접속, 육 밀리미터 이하는 트위스트 접속이 적용됩니다. 그럼 육 밀리미터와 십 밀리미터 사이는 이제 현장의 상황에 따라서 적절히 혼용돼서 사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삼백이십삼 페이지 쥐꼬리 접속입니다. 자, 전선의 접속에서 이런 쥐꼬리 모양, 이, 이런 쥐꼬리 모양의 접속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게 현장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요. 그래서 전선의 접속 방법을 보시면은 서로 맞댄 다음에 구십 도로 꺾은 다음에 이제 꽂아. 펜치를 이용하던 손을 이용하던 이제 이렇게 꼬게 됩니다. 근데 이제 이것도 쥐꼬리 접속에서도 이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이 쥐꼬리 접속을 접속할 때 이걸 몇 도를 이렇게 몇 도를 꺾어 놓는지 이걸 물어보게 돼요. 그래서 답은 이제 구십 도를 꺾는 게 되겠죠. 이렇게 구십 도를 꺾어 놨죠. 너무 많이 꺾으면은 꽈서 나가는 게 진행이 안 돼요. 그리고 너무 각도가 작으면은 이 꼬는 강도가 많이 약해집니다. 그래서 구십 도 정도가 가장 적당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시험에 많이 나오는 게 이 박스 커넥터, 이 금속관 박스 커넥터에서 어떤 접속 방식이 사용되는지 그걸 많이 물어보게 되는데요. 이런 현장에서는 여기서 박스 커넥터에서는 쥐꼬리 접속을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되죠. 이 쥐꼬리 접속을 해서 쥐꼬리 접속을 한 상태에서 와이어 커넥터를 씌우게 됩니다. 이렇게 쥐꼬리 접속을 한 상태에서 이런 와이어 커넥터 캡을 씌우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 전선을 대지로부터 절연할 수 있는, 있는 거죠. 이 실제 현장에서 있는 쥐꼬리 접속 방법입니다. 지금 박스 커넥터 안에 전선의 접속은 이렇게 쥐꼬리 접속을 해놨죠. 이렇게 짧게 해놨죠. 아까처럼 이렇게 길게 해놓지 않고 짧게 해놨습니다. 그 이유는 이 박스, 이 와이어 커넥터 길이가 그렇게 길지가 않아서 너무 길게 까면은 이렇게 쥐꼬리 접속을 해놓은 상태에서 와이어 커넥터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 도, 도전성 부분이 노출되지 않습니까? 그럼 감전이 될 수도 있고 위험하기 때문에 이렇게 와이어 커넥터보다는 짧아야겠죠. 여기 전선의 노출 부분이 없잖아요. 이제 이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쥐꼬리 접속이라고 합니다. 삼백이십육 페이지입니다. 여기선 테이프의 종류가 나오는데요. 이제 방금 쥐꼬리 접속을 이렇게 했을 때 이 전, 전선에 쥐꼬리 접속을 했는데 이것을 방금처럼 와이어 커넥터를 이렇게 씌울 수도 있고 이제 이거를 테이프로 감아 놓는 방법이 있어요. 테이프를 이용해서 절연을 하는 거죠. 이 노출 도전부를 절연하기 위해서 이 테이프를 사용하게 되는데 이 테이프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삼백이십육 페이지 보면 테이프의 종류가 많은데요. 이 사 번 리노 테이프와 오 번 자기융착 테이프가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옵니다. 그러면 사 번 리노 테이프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리노 테이프는 연피 케이블 접속 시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연피 케이블은 자, 여기 도체가 있고요. 여기를 절연을 합니다. 절연. 절연을 하고 이제 외장을 하게 됩니다. 이걸, 이걸 sheath라고 한다 그랬죠? 절연을 고무로 하고 sheath를 고무로 하면은 브이브이였죠. 그리고 절연을 고무로 하고 sheath를 폴리에틸렌으로 하면은 이브이라고 했죠. 전 시간에. 근데 여기서는 연피 케이블이라는 것은 이 sheath를 연피, 즉 납으로 한 것입니다. 납. 납으로 연피를 한 건데 이 납으로 sheath를 한 연피 케이블에 접속을 할 때는 이렇게 연피 케이블을 접속할 때는 여기다가 리노 테이프를 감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연피 케이블 접속 시 어떤 테이프가 사용되는지 그걸 찾는 문제인데요. 이 답이 리노 테이프가 되겠죠. 자, 그 다음 자기융착 테이프입니다. 이 자기융착 테이프는 접착 성분이 없대요. 원래 테이프, 우리 전기 테이프를 보면은 여기 밑면 있죠, 밑면. 여기 밑면에 끈적하잖아요. 근데 이 자기융착 테이프는 끈적이지가 않아요.
근데 이제 자기융착 테이프는 잘 늘어나는 성질입니다. 그래서 이 자기융착 테이프를 감을 때는 일 점 이 배 늘려서 감아야 돼요. 이 늘려서 감게 되면은 다시 이제 돌아가려는 힘이 이렇게 늘려놓으면은 다시 늘려놓고 감게 되면은 다시 수축되려는 힘이 발생해요. 이 수축되려는 힘이 이 전선을 잘 지지하고 있기 때문에 잘 풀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출문제에 이 테이프를 테이핑할 시 일 점 이 배 이상 늘려서 감아야 하는 테이프는 답이 자기융착 테이프로 자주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럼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는 출제 예상 문제를 한번 풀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입니다. 전선의 접속점에 있어서 전선의 세기를 감소시켜도 좋은 한계 퍼센트는? 자, 아까 백을 버틸 수 있는 전선에, 전선에서 접속을 했을 때 팔십 이상 유지해야 된다 그랬죠? 그러니까 반대로 말하면은 이십 이상 감소시키면 안 되는 것입니다. 팔십 퍼센트 이상 유지해야 되고 이십 퍼센트 이상 감소시키면 안 됩니다. 그래서 답은 이십 퍼센트, 이 번이 됩니다. 자, 다음 십구 번 문제입니다. 전선의 접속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거 찾는 건데요. 이 전선의 접속에 대한 거 물어보면은 대부분 이 전선의 세기에 대해서 물어보게 됩니다. 근데 여기 이 번에 보시면은 전선의 세기를 이십 퍼센트 이상 유지한다 그랬어요. 자, 여기서 보면은 전선의 세기를 팔십 퍼센트 이상 유지해야 되고 전선의 세기를 이십 퍼센트 이상 감소시키면 안 된다 그랬죠? 그러니까 유지하는 것은 팔십 퍼센트니까 이십 퍼센트 이상 유지하면 틀린 거죠. 답 이 번입니다. 자, 그 다음 전선의 접속에 대한 문제들인데요. 자, 이 번 문제입니다. 꼬임 접속 방법, 트위스트 조인트 방법에 대해서 바른 것은? 트위스트 접속에 대해서는 육 밀리미터 이상 적용된다 그랬죠? 이 트위스트 접속 방법 육 밀리미터 이하 단선에 적용되는 게 정답입니다. 자, 위에 십 밀리미터 이상 접속은 브리타니어였죠? 자, 그 다음 오 번 문제입니다. 금속간 공사 접속함 내에서 전선 서로 접속에 쓰이는 것은? 자, 여기 금속간 접속함이 있습니다. 전선 두 개가 있고요. 전선 접속함 내에서는 쥐꼬리 접속이 가장 많이 사용된다 그랬죠? 이 전선 접속함 내에서 쥐꼬리 접속을 한 뒤에 와이어 커넥터를 이렇게 씌웠습니다. 그래서 답은 절연캡부 와이어 커넥터입니다. 이것과 유사한 문제로 자주 나오는 게 이 접속함 내에서 어떤 접속 방법을 써야 되는지 그걸 자주 물어보게 되는데요. 자, 그것은 쥐꼬리 접속이죠. 자, 다음 문제 십육 번입니다. 십 밀리미터 이상의 굵은 단선을 어떤 접속 방법을 쓰는지. 아까 십, 십 이상은 브리타니어였고 육 이하는 트위스트 접속이었습니다.
그래서 십 밀리미터 이상은 브리타니아 분기 접속, 브리타니아 접속입니다. 자, 이제 테이프에 관한 문제인데요. 테이프를 감을 때 약 일 점 이 배 늘려서 감을 필요가 있는 것. 자기융착 테이프인데 아까 강의 자료에서 검은색 자기융착 테이프는 점착 성분이 없다 그랬죠. 그래서 접착 성분이 없어서 일 점 이 배 정도 늘려서 감아야 이 수축되는 힘에 의해서 잘 벗겨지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그것이 자기융착 테이프입니다. 자, 여기 리, 리노 테이프에 대한 문제는 없는데요. 리노 테이프에 대한 문제는 연피 케이블 접속에 자주 사용된다 그랬죠. 이 리노 테이프는. 자, 이렇게 해서 전기설비 두 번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